이번 시간에는 니코틴의 효과적인 배출 방법에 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니코틴이란 무엇인가? 니코틴은 주로 담배에서 발견되는 중독성 있는 화학물질입니다. 니코틴은 담배 흡연으로 인해 흡입되어 폐로 흡수되며 이후 뇌로 이동하여 중추신경계를 자극합니다. 이러한 신경 자극은 특히 담배 흡연으로 인한 중독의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니코틴이 몸에 끼치는 영향은 중독성. 니코틴은 중독성이 강한 화학물질로 담배 흡연이나 니코틴을 흡입하는 다른 방법을 통해 뇌에 직접 영향을 미칩니다. 이로 인해 신체적, 정신적으로 니코틴에 의존적인 상태가 될 수 있습니다. 심혈관 질환. 니코틴은 혈압을 상승시키고 심장 박동을 가속화시키는 등 혈관 시스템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이는 심장 질환 및 혈관 질환 발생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호흡기 질환. 니코틴은 기도를 자극하여 기침, 호흡곤란, 만성 폐쇄성 폐질환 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니코틴이 폐로 직접 흡수되면서 폐 건강에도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암. 니코틴은 암 발생 위험을 증가시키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폐암, 입암, 인두암 등 호흡기 기관과 관련된 암의 발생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영양 흡수 감소. 니코틴은 소화기관의 기능을 저해하여 영양소의 흡수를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영양실조 및 관련 질환의 발생 위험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산소 이용 저하. 니코틴은 혈중의 산소 이용을 저해할 수 있습니다. 이는 신체의 산소 공급에 영향을 미쳐 활동 수준 및 신체 기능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니코틴을 빨리 배출하는 방법은 수분 섭취, 충분한 물을 마셔 수분을 보충하면 체내 독소를 배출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수분은 신장을 통해 독소를 배출하는 데 도움이 되며 니코틴 대사 생성물인 코티닌을 빠르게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운동. 운동은 신체의 대사율을 증가시키고 체내 독소를 배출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유산소 운동은 호흡과 혈액 순환을 촉진하여 독소를 배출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건강한 식습관. 고섬유 식품과 신선한 과일, 채소를 풍부하게 함유한 건강한 식습관을 것이 독소를 배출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식이보조제나 천연 건강 보조제. 어떤 사람들은 니코틴 배출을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식이보조제나 천연 건강 보조제를 섭취하는 것을 고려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제품을 사용할 때에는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는 것이 좋습니다. 니코틴 배출에 도움을 주는 음식은 수분이 풍부한 음식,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여 체내에서 니코틴을 더 빨리 배출할 수 있습니다. 신선한 과일과 채소는 수분이 풍부하며 특히 수박, 오이, 딸기, 포도 등이 좋은 선택입니다. 고섬유 식품. 고섬유 식품은 소화를 촉진하고 소화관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식품은 대부분의 채소와 과일, 곡물 등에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녹차. 일부 연구에 따르면 녹차에는 체내 독소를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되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녹차를 마시는 것이 니코틴 배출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물. 물은 체내 독소를 제거하고 체내 시스템을 클렌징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충분한 물을 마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파이스와 허브. 일부 연구에 따르면 특정 허브나 스파이스에는 해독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생강, 홍삼, 우엉 등은 체내 독소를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니코틴의 효과적인 배출 방법에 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